집을 봅니다. 가치를 봅니다. 안녕하세요. 집 잘 보는 하우스봄 TV의 봄소장입니다. 2023년 하고도 11월이 다 가고 내일이면 12월입니다. 벌써 1년이 다 간 느낌입니다. 예, 11월에 구리갈매 부동산 동향 어땠는지 궁금하시다면 함께 보시죠. 고고! 11월 구리갈매 부동산 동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보시던 갈매동 지도고요. 7개 단지고요. 매매 문의가 어땠느냐? 사실은 11월 초까지는 저희 조금 바빴거든요. 거래가 많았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문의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셨는데요. 중순 넘어가면서부터는 굉장히 조용해지고 심지어 매도가가 하향 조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월 초에 이제 금액 얘기하셨던 분들 중에서 월말에 금액을 내리신 분들이 좀 있으세요. 그래가지고 분위기도 문의하시는 매수자 분들 콜도 좀 줄었고 매도하시려는 분들도 이제 상황에 따라서 다르지만 금액을 조금 내려서 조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 문의가 오는 분들은 거의 급매만 찾고 계세요. 급매 없어요. <laughs> 죄송하지만 6억 이하 없습니까? 6억 되는 거 없나요? 이런 거 많이 여쭤보고 계셔가지고 사실은 매도자랑 매수자랑 그 간극을 채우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전월세는 잘 나가냐? 전월세도 사실은 잘 안 나가요. 서울은 지금 전세가 조금 부족하다는 얘기들이 들리고는 하는데 갈매동 특히 비발디에는 전월세 물건들이 좀 쌓여 있는 편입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임차인분들이 지금 시세보다 조금 저렴한 것들을 지금 select 하시기가 조금 유리한 상황입니다. 간단하게 부동산 뉴스는 뭐가 있었냐? 구리시에 관련해서 뉴스들이 조금 있었어요. 국토부가 신규 택지 후보지를 발표했는데 구리토평 2지구 거기에다가 지금 18,500호를 공급하겠다고 11월 15일 날 말을 했고요. 그 다음에 서울 메가시티 논의 아시죠? 그래서 구리시가 서울 편입 희망한다. 지금 그런 얘기들 현수막들 갈매동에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주민들이 좋아하는 건 갈매 멀티 스포츠센터 준공 관련한 거죠. 그래서 지금 준공식은 23일 날 진행을 했고요. 회원 모집이나 기타 내용도 뒤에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시내버스도 지금 680번, 79번이 신설되고 78번 증차 운행이 확정되었습니다. 사실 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부분은 이 부분인지라 그래서 아무튼 좀 굵직굵직한 내용들이 이번 달에는 있었어요. 다양한 내용들이 또 많았는데 일단 간단하게만 정리해 봤습니다. 10월이랑 11월 갈매동 아파트 거래량 그리고 금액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28일 국토부 실거래가 기준으로 정리를 했고요. 한라비발디 같은 경우에 10월에는 2건, 30평 하나, 34평 하나, 갈매역 아이파크 거래된 거 없고요. 스타일스 1건, YCT 1건, 6단지 2건, 대단하게도 구리갈매 푸르지오가 지금 총 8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10월 한 달만. 특히 또 거래가 거의 없었던 44평도 한 건이 거래가 됐어요. 그 거래된 게 9억 2,300에 거래가 됐고요. 34평은 최근에 된 게 이제 7억 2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7억을 이제 넘었죠. 그리고 더샵 나인힐스가 총 4건. 그래서 10월 달에 거래된 그 횟수로만 보면 푸르지오가 8건, 단연 독보적입니다. 올해 푸르지오가 거래가 진짜 많이 됐어요. 보시면 보시겠지만 지금 8건씩 거래된 달이 2번이나 있고요. 다른 달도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그래서 푸르지오가 그냥 상대적으로 이제 실거주하기 굉장히 좋은 아파트잖아요. 그래서 실거주 하시는 분들이 요즘 또 매수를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인기가 더 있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있고 가격도 적정했겠죠. 매수자분이 생각하시기에. 그리고 더샵도 4건이나 거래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11월 달은 이제 집계를 하고 있는 중이기는 하지만 좀 많이 없어요. 보시면 아시겠 표가 막 이렇게 그냥 공란이 되게 많죠. 비발디가 지금 한 건 6억에 거래된 게 가장 최근에 거래됐고요. 1층이었어요. 갈매역 아이파크 없었고 스타힐스가 11월에는 조금 도약을 합니다. 3건이나 거래가 됐어요. 지금 빼빼로데이 11월 11일 날 6억 5,800. 금액이 이제 한 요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살짝 내려와서 보통 한 6억 5천 미만에서 조금 거래들이 되고 있는데 아무튼 최근에 6억 5,800에 나갔고요. 나머지 단지들 쭉 없다가 더샵이 지금 34평 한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보시면 10월보다 11월에 좀 거래된 건들이 좀 줄었어요. 그리고 실거래가가 살짝 올라가다가 잠깐 꺾이는 느낌도 있습니다. 보시면 비발디가 지금 1층이긴 하지만 6억에 거래가 됐고요. 스타힐스는 6억 5,800에 거래됐고 Y시티도 6억 4천, 6단지가 6억 4,500, 6억 2천 이렇다 보니까 요 선에서 34평, 9평 기준으로 거래가 되고 있구나 보시면 되고요. 아이파크가 이제 한 7억 중반대로 보시고 푸르지오가 7억 초반대 금액을 형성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조금 급하게 내려오는 물건이 이제 1,000만 원, 2천만 원 조금 저렴해질 수는 있는데 매수자분들이 생각하시는 급매의 기준이 뭔지는 <laughs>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근데 막 4, 5천씩 내려오거나 그런 물건은 사실은 없고요. 조금 요 시세들보다 조금 저렴한 것들이 저희 입장에서 급매기 때문에 그런 물건 중심으로 보시는 게 조금 더 현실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10월달 거래가 푸르지오가 굉장히 풍년이었습니다. 8건이나 거래가 됐거든요. 그래서 푸르지오 가격이 살짝 지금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12월에는 어떨란가 모르겠어요.
국토부가 신규 택지 후보지를 발표했고 구리토평 2지구에 18,500호를 공급한다. 그래서 벌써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맨날 이제 뭐 30년 전부터 개발이 되네 마네 어떻게 하네 뭐 이런 얘기들 되게 많았잖아요. 원래 이제 국토부에서 발표했던 거는 토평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들도 얘기했는데 저희는 구리시이기 때문에 <laughs> 여기가 거의 대부분 개발 제한 구역이었거든요. 그래서 개발 제한 구역 해제 및 공공주택 사업으로 이제 추진해서 신성장, 혁신산업 유치와 대형 체육시설, 시민 편의시설이 대거 들어올 예정이래요. 보시면 벌써 이렇게 구성이 다 되어 있습니다. 한강 조망 주거 특화, 여기 살았으면 좋겠는데 돈을 열심히 벌어서 이쪽으로 <laughs> 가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시에서는 왕숙천과 강변북로 지하화 도로건설, GTX 신규 노선 등을 포함한 다각적인 교통대책 마련한다고 하고요. 25년 상반기 공공주택지구 지정 완료하고 26년 계획 승인하고 토지보상 완료해서 착공에 들어갈 계획으로 알려졌다라고 이제 계획을 이렇게 잡아놨어요. 물론 이거보다 delay는 조금 된다고 하더라도 대략 한 뭐 요때쯤 착공하겠구나. 그럼 언제쯤 들어갈 건지 예상 나오시죠? 그래서 그때 관심 있는 분들은 귀 쫑긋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짜배기 땅이잖아요, 구리시에서는. 그리고 거의 여기는 준서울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인근 단지에 있는 분들 벌써 매물 거두고 막 그러고 계신데요. 그리고 서울 메가시티 논의가 이제 구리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김포뿐만 아니라 구리도 서울 편입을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게 될지는 퀘스천이긴 하지만 메가시티 서울 구상이 이제 정치권의 뜨거운 감자로 부상을 했고, 백경현 구리시장님이 오세훈 서울시장을 13일 날 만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자회견하고 구리의 서울 편입을 추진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사실 구리가 굉장히 작은 도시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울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행정구역상으로 이렇게 통합이 되어도 큰 무리가 없지 않나. 그리고 구리시 시민들은 이제 서울로 편입되면은 이제 대중교통망을 조금 더 유리하게 서울로 진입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해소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많이들 희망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백 시장님께서는 편입의 방식으로 재정이나 행정 권한은 당분간 그대로 유지하는 특별자치시 형태로 제시를 했다고 해요. 어떻게 조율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이게 뭐 내년에 선거 때 선거를 위해서 뭐 이슈행이 되는 걸 수도 있지만 이런 논의가 진짜로 <laughs> 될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관련해 가지고 갈매동이나 뭐 구리시의 서울 편입을 희망하는 거를 이제 긍정적으로 봐서 이것 때문에 뭐 주택 매수 문의가 늘어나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다들 반신반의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뭐 주택 거래가 뭐 어떻게 됐고 호가가 올라가고 이런 거는 아닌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게 논의가 되고 있고 구리 시민들은 희망을 하고 있다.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으나 요게 뭐 어쨌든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주택시장에. 갈매 멀티스포츠센터가 11월 23일 준공식을 개최를 했어요. 사실 전 준공식 개최한 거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언제 모집하는지가 <laughs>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구리도시공사에서 띄운 건데요. 층별로 한번 보면은 2층에 탁구장, 그리고 샤워장 남자, 그 다음에 요가 교실 3층, 줌바 댄스 교실, 헬스장, 샤워장 여자, 그다음에 볼링장 10레인 있고요. 그 다음에 5층에 수영장에서 지하에 있을 줄 알았더니 5층에 수영장이 25m 6레인, 그리고 유아풀 이렇게 있대요. 그래서 개관은 1월 중순 이후에 시범 운영 이렇게 하고 1일 입장 정도로 해가지고 한번 뭐 또 이제 고칠 거 고치고 수정할 거 하겠죠? 그러면 프로그램 운영은 2월이나 이제 3월 정도, 내년 한 따뜻한 봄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에 공지할 거라고 하니까, 그리고 접수 일정이 개강 전 20일에서 25일부터 접수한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 이제 1월 중에 홈페이지가 오픈이 되면 그때 들어가셔가지고 잘 보시다가 마음에 드는 강좌가 뜬다! 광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빨리 멀티스포츠센터가 운영이 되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laughs> 유념하세요. 네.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시내버스 680번, 79번 신설 및 78번 증차 운행이 확정되었습니다. 사실은 갈매동에서 별내역까지 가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근데 680번이랑 79번이 지금 갈매역에서 별내역, 그리고 심지어 다산역 이렇게 운영을 합니다. 그리고 증차해서 78번이 갈매역, 구리시청, 광나루역, 강변역까지 해가지고 운행 대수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1차적으로 12월 18일 날 신설되는 680번이 이제 그렇게 운영되기도 하고요. 9대가 먼저 운행을 하고, 그 다음에 12월 달에 78번이 증차되는 게 이제 2대가 먼저 12월 중순 때 진행을 하고요. 79번 같은 경우나 뭐 나머지 2차적으로 하는 것들은 내년 2월 정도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79번 노선도를 제일 희망을 하기 때문에 노선도를 넣어놨어요. 이쪽으로 갈 일이 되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빨리 되길 바라는데 2월 말 정도 돼야 될 것 같아요. 봄이나 돼야 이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다산이랑 갈매랑 별내랑 아마 이제 생활 환경이나 이런 걸 많이 공유하거든요. 근데 이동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서 차라리 걸어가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많이 활성화돼서 이 버스 노선이 더 많이 자주 운행을 하기를 희망합니다. 그래서 배차 간격이 지금 뭐 15분에서 30분 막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좀 더 많은 분들이 이용하셔서 더 배차 간격이 한 5분에서 10분 <laughs> 정도만 돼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다산역, 별내역, 그 다음에 별가람역, 뭐 갈매역, 뭐 갈매동, 뭐 이렇게 조금 근처 신내역까지. 그래서 이쪽으로 역 중심으로 순환하는 버스만, 자주 다니는 버스 하나만 있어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점점 좋아지는 갈매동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저희가 준비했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필수인 거 아시죠? 그러면 12월 한 달도 힘차게 시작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편안한 <laughs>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